자, 대한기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한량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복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어, 지복을 하는 방법은 전에 이제 영상으로 찍었지만은 이제 추천하는 지도들, 추천하는 지도들이 예전에 없던 지도도 많이 생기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저랭크 지도도 좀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래서 어, 새로운 스킬도 나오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음, 맞춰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단체로 어, 도움을 주셨고요. 함께 해주신 우리 백 지피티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에이아이 관로 인간을 갈아넣음. 관로 진짜 인간임. 자, <laughs> 자 일단은 지도 복사하기 좋은 지도 정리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우선은 탐색 자물쇠 따기로 시작을 하는데요. 이제 저랭크용, 이거 고랭크용은 딱히 안 넣은 이유는 어차피 다른 퀘스트 하면서 같이 랭작이 되기도 하고 해서예요. 그래서 초반에 조금 이제 랭크를 올리기 위한 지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암스테르담에서 발견할 수 있는 미술품 납품 기록이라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어, 정확히 퀘스트가 아니죠. 어, 지도고요. 자, 암스테르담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 랭크짜리 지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떤 걸 추천하느냐, 요거를 조금만 하세요. 한 두세 개? 아마 랭크가 올라갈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걸 조금 하시는 겁니다. 몇 랭까지? 기왕지사 하시는 거 사 랭크, 오 랭크까지 하시면 좋아요. 사, 오 랭 정도까지 하시는 게 좋고요. 어, 그 이상으로 너무 많이 달리지 마세요. 예. 자, 그 다음에 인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조제 이벤트가 있는데 그거 좀 진행하시고 간단하게 퀘스트 몇 개 깨신 다음에 어, 삼 랭크 정도에서 부스터빨로 오 랭크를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부스터빨로. 음. 자, 미술. 자, 이 친구는 좀 독특한데 어, 건국자 퀘스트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건국자라는 퀘스트를 끝내고 나면은 되게 웃긴 게, 이 건국자 퀘스트를 끝내고 나면 이게 고고학 지도로 변질됩니다. 근데 고고학도 꽤나 랭크가 괜찮고 탐색이랑 잣다를 같이 올려주는 자물쇠 따기예요. 자물쇠 따기. 어, 탐색이랑 자물쇠 따기를 같이 올려주는 지도로 변하기 때문에 어, 나중에 그 고고학 할 때도 편하고요. 음. 자, 어쨌든 초반에는 이제 상하의 성궤 오오오짜리 요거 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성모자와 아기 요한 팔팔팔짜리 요것도 괜찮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랭크 미술지도 같은 경우에는 사사짜리 이 사카이에서 받는 지도인데요. 어, 당, 당풍의 병풍이라는 퀘스트가 있어요. 아, 지도가 있어요. 요거 이제 사카이에서 받고 진행을 하고 사카이에서 보고하고 하시면 됩니다. 고랭크 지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코리알의 무원제 잉태 십삼 십삼짜리 요거 하시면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고 랭크까지 가시는데 십칠 랭크 가는 데는 이제 진주귀걸이라는 소녀 십오 십오짜리 요거 진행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잠깐만요. 아! 아무 일도 없었다. <laughs> 자, 자, 네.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소녀의 그림 지도, 이스탄불에서 얻을 수 있는 지도입니다. 네. 자, 다음은 고고학인데요. 고고학은 이제 좀 많이 없어요. 예, 좀 약간 준수한 지도가 없어서 그래도 억지로라도 끌어온 겁니다. 예, 일단은 진술서, 아, 전술서, 어, 탐색 칠, 고고학 칠이고요. 선행 퀘스트로는 고대 그리스의 역사서라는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하시려면은 탐색 일 랭, 보감 이 랭크, 리스본에서 받을 수 있는 퀘스트고요. 이걸 진행하고 나서 복사할 수 있는 지도입니다. 음. 아, 사카이에서 발견 후 나가사키 보고예요? 오케이. 오케이, 감, 감사합니다. 어, 나가사키 보고라고 하네요. 예. 자, 일단은, 자, 다시 내려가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모헨조다로 십일 십일 랭크 때는 이제 모인, 모헨조다로 하시면 되고요. 샌프란시스코에서 받을 수 있는 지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퀘스트로는 아까 미술 쪽에 적혀 있었던 마지막 지도 있죠. 이 로마의 역사서 지도 십, 십, 십짜리 요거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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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굳이 얘기 안 해도 돼요. 어, 사카이에서 발견하는 거 맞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이 사카이라는 게 뭐냐면요, 퀘스트를 보고하는 곳이 사카이 이게 아니라 어 퀘스트를 받는 곳이 사카이라는 뜻이고, 어, 보고하는 거는 어차피 발견은 나가사키니까 어, 나가사키 가서 발견하고 보고하고 어차피 거기 다 하실 거니까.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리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랭크용으로는 아소산이 있습니다. 사카이에서 얻는 지도고요. 다 쓰여지지 않는 지도, 어, 오 랭크, 오 랭크짜리예요. 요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은 캘리컷에서 받을 수 있는 팔라티노 언덕, 마찬가지로 오 랭크, 오 랭크짜리 지도입니다. 종교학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종교학은 굳이 안 해도 돼요. 이게 사제학술협회가 사기입니다. 사기. 예, 사제학술협회가 사기이기 때문에 이 사제학술협회로 그냥 해결이 되긴 해요. 어, 해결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굳이 굳이 지복을 하고 싶다 하신다면, 예. 지리학은 고랭크 지도는 딱히 없어서, 어, 지리학은 약간 그 죄다 그냥 나돌아다니는 게 대부분이라, 어, 그래서 안 넣었고요. 음. 자, 굳이 지복을 하시겠다면은 비블리오테케 탐색 오 종교학 오짜리 이 세비야 지도고요. 선행으로는 신통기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의 성립 요거 하셔야 되고, 탐색 일, 종교학 일, 그리스어 일짜리 나폴리 베네치아 퀘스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르고나우티카라는 퀘스트 있고요. 어, 탐색 구, 종교학 구짜리 퀘스트입니다. 선행으로는 아까 전에 발견했던 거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비블리오테케가 선행이니까요. 도버 절벽? 오케이, 이따가 추가, 추가를 할게요, 제가. 어. 아, 지금 당장 추가해요? 알겠어요. 자, 지리학. 자, 도버 해협. 아니, 도버 절벽. 도버의 무슨 하얀 절벽 아닌가? 어. 아, 도버의 하얀 절벽이네요. 어, 정식 명칭. 인식 심랭. 지리학 심랭. 자, 그 다음에 지도 이름 다 쓰여지지 않은 지도. 제노바. 선행 도버. 오케이. 자, 일단은 예, 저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 보물감정입니다. 저랭크용으로는 이제 불시잡변, 탐색사, 보감사, 귀중한 서류지도, 안보이나 테르나테 있고요. 선행으로 한양 발견이 있습니다. 네, 뭐 나머지 다 비슷비슷하고요. 어, 자, 이렇게 어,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사항들만 좀 알려드리면서 갈게요. 왜냐면은 그냥 다 읽어드리는 것 뿐이니까. 어. 자, 보시면 특이사항으로 피사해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 피사해도가 어떤 퀘스트냐면요, 어떤 지도냐면요, 일단은 조제 엔딩을 봐야 돼요. 조제 연속 에피소드 퀘스트 엔딩을 봐야 할 수 있어요. 그걸 보고 나서도 카탈로니아 지도를 발견을 해야 돼요. 어.
이방인을 보는 시선이라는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 되고, 탐색 육 랭크, 보관 팔 랭크, 이탈리아어. 근데 이걸 왜 소개하느냐? 이게 선행이 좀 빡센 대신에 리턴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지도도 엄청나게 잘 나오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발견하고 보고하고 발견하고 보고하고가 가능한 좀 미친 지도예요. 예. 그래가지고 굉장히 좋은 지도라고 합니다. 어, 발견 보고가 굉장히 빠르고, 그러니까 바로 앞에서 발견을 하고 바로 앞에서 보고를 하고, 약간 좀 정신 나간 지도예요. 예, 그래서 되게 좋다고 하고, 어, 그래서 많이들 추천한다고 해요. 예. 그게 좀 특이사항입니다. 그러니까 먹기까지는 빡세지만 먹고 나면 엄청 좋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생물학 지도. 이거는 그냥 퀘스트로 하는 걸 더 추천하는 지도입니다. 그리고 대화술이 필수고요. 예. 대화술이 있어야 여급에게 보고를 할 수 있거든요. 자, 일단은 저랭크용으로 돌고래 생태조사 이, 생물학 이짜리 어, 지도가 있습니다. 어, 한현이 근데 이걸 왜 굳이 알려드리, 알려주시는 건가요? 생물학은 문제가 안 돼요. 생물학은 진짜 문제가 안 돼요, 그냥. 근데 문제는 생태조사 이놈이 문제입니다. 에, 생태조사가 더럽게 안 오르기 때문에 얘가 문제예요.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귀 생태조사 오, 생물학 오짜리 퀘스트고요. 마르세유 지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가물치라던가 아니면 뱀장어라던가 이런 게 있고요. 선행 조건으로 풍선장어 이런 거 있습니다. 네, 이거 맞춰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웬만하면은 어 특이사항, 웬만하면 진짜 웬만하면, 자, 웬만하면 여기까지만 하세요. <laughs> 자, 웬만하면은 아귀까지만 하시고 어 부스터 받으신 다음에 모험하면서 그냥 퀘스트로 올리세요. 예, 그게 속 편합니다. 예. 어, 지도 캐고 뺑퀘 돌고 지도 캐고 뺑퀘 돌고 약간 이걸 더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어. 자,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새로운 스킬이죠. 예. 소 마젤란 성운. 자, 천문학. 자, 이 소 마젤란 성운 같은 경우에 인식 사, 천문학 사짜리고요. 대화술이 필요합니다. 어, 리스본, 세비야, 암보이나 테르나테에서 얻을 수 있는 지도고요. 그 다음에 이거 특이사항으로는 지도를 캔 뒤에 특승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처녀자리 나선성운.
자, 요거는 이제 인식 육, 천문학 육짜리인데, 어, 좋긴 한데 문제가 하나 있다면은 이걸 하려면은 선행 퀘스트 오연퀘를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요 주소, 자, 이게 이제 대항해 시대 조이 주소입니다. 예, 정보 사이트죠. 어, 대항해 시대 조이 들어가셔가지고 선행 오연퀘를 하셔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레세페 성단이라는 이제 지도가 있는데요. 항주에서 받는 지도고요. 인식 팔 랭크, 그 다음에 천문학 팔 랭크짜리 지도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오리온자리 유성우가 있는데 이제 인식 십이, 천문학 십이짜리 지도고요. 이 선행 조건을 맞춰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듣기로는 요 오리온자리 유성우가 끝판왕, 어, 그냥 최고, 어, 천문학 쪽에선 최고로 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지금 정리해놓은 이 텍스트는 저희 대항해 시대 온라인 백한량 디스코드 방에 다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 있다면은 그곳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저희 방송 실시간 오셔가지고 어, 디코 주소 주세요 하시면은 제가 드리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찾아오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는 백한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